네, 옥천의 소식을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시간, 옥천의 시간에 옥천신문 권호성입니다. 이번에 알아볼 주제는 곽상언 위원장의 이재명 캠프 선대위 활동에 대해서 알아보는데요. 더불어민주당 곽상언 동남4군 지역위원장이 이재명 같은 당이죠, 대선 후보의 캠프 선대위 대변인으로 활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정치적인 그 영역을 확장해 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 배우자인이죠. 이제 김건희 씨의 이 허위 경력 논란과 같은 문제에 대해서 입장 발표를 촉구하는 등 활동을 계속 하고 있는데요. 잘 아시다시피 곽상언 위원장은 고 전 노무현 전 대통령의 이제 사위고요. 동남 4군에서는 사실상 이렇다 할 활동이 그동안은 없었던 인물이었는데 지난 총선입니다. 바로 직전에 있는 총선에서 아주 출마 선언을 했고요. 40%의 지지율을 기록했으나 박덕흠 의원에게 패배를 했죠. 근데 이번 대변인 활동을 통해서 민주당 내 당내 입지는 굉장히 좀 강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최근 이제 보은 출신 인물을 지역위원회 사무국장으로 임명하는 등 본인의 정치적 영역을 계속 확장시켜 가고 있는데, 근데 이제 그 문제가 되고 있는 거는 전 지역위원장인 이재한 전 민주평통 충북부의장, 이분이 이제 지난해 말에 특별 사면을 받으면서 이 두 인물 곽상언 위원장과 이재한 위원장 간의 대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는 점이 우려를 사고 있는데요. 뭐 지역 입장에서는 이 지역위원장의 입지, 그러니까 곽상언 지역위원장 입지가 높아지고 정치적 영향이 높아지면 좋은 일이긴 합니다. 그렇지만은 현재 이제 곽 위원장이 지역 현안에 대해서 사실상 목소리를 내지 않고 전혀 내지 않다는 점은 굉장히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농촌 소멸을 지금 부르는 뭐 메가시티 전략이라던가 또 광역 FTA, 이제 다자간 FTA를 맺고 있는 그런 광역 FTA와 같은 문제에 대해서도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고 있고요. 무궁화호 감차, 뭐 잘 아시는 분들은, 뭐 잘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이제 피해를 많이 겪고 계실 텐데, 이 무궁화호 감차와 같은 당면 현안에 대해서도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무엇보다 사실 가장 큰 문제는 이 지역민 입장에서 곽상언 위원장을 만나기가 너무 어렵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이전 지역위원장들 같은 경우는 본인의 정치적 영역을 확장하기 위해서건 뭐 선거를 위해서 어떤 뭐 이유가 됐던 간에 지역의 뭐 행사라던가 아니면 지역민들을 일상적으로 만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이제 곽상언 위원장 같은 경우는 뭐 요즘에는 대선 때문에 또 굉장히 바쁘시겠지만은 그전에도 사실 지역에서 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활동을 잘 하지 않던 인물이었습니다. 본인의 거점도 수도권에 있고요. 이런 문제들이 사실 지역민 입장에서는 좀 안타까운 부분인데, 뭐 이재한 전 위원장 경쟁도 이제 치르셔야 되고 또 그 뭐 대선 때문에 뭐 이제 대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시겠습니다만은 정치 이유는 결국 주민들한테 있는 거잖아요. 예, 지역구 국회의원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지역구 주민들이 존재 이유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디 새해에는 지역에서 좀 더 자주 뵙고요. 그리고 지역 현안에 대한 목소리도 많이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신문사도 한번 방문해 주시고요. 인터뷰도 저희들도 진행할 테니까 적극적으로 지역의 목소리 내주시고요. 예, 지역에서도 자주 뵙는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